오늘은 최근 국정감사 기간 중에 벌어진 최민희 관련 논란에 대해 심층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국회의원의 개인적 일탈 문제가 아니라 공직자가 공적 권한을 어떻게 사적으로 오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안이 대한민국 정치문화, 특히 국회의 도덕성과 책임의식에 어떤 경종을 울리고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건의 발단은 국정감사 기간 중 최민희 위원장이 국회 내 사랑재에서 딸의 결혼식을 올린 것에서 시작됐습니다. 국회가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공시설임을 감안하면 이러한 장소를 개인의 가족 행사에 사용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논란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결혼식이 열리는 과정에서 피감기관으로부터 축의금과 화환을 받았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논란은 일파만파로 번졌습니다. 시민단체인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 즉 경실련은 곧바로 입장문을 내고 최민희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경실련은 최 위원장의 행위는 과방위원장으로서의 권한을 공익이 아닌 사적 용도로 남용한 것이라며 이는 헌법이 보장한 언론의 자유와 공직자의 기본 책무를 위배하는 중대한 사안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경실련의 이 같은 지적은 단순한 도덕적 비난을 넘어 권력의 사적 남용이라는 본질적인 문제를 짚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더욱이 최 위원장은 최근 엠비씨 언론보도 개입 논란에도 휩싸였습니다. 국회 과방위원장이라는 직위를 이용해 공영방송의 보도 책임자를 불러 특정 보도 내용에 대해 따지고 그 자리에서 보도본부장을 퇴장시키는 초유의 사태를 벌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헌법이 보장한 언론의 자유와 편집의 독립을 침해할 수 있는 행위로 여야를 막론하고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심지어 엠비씨 기자회와 한국기자협회까지 나서서 언론 독립 침해라며 규탄 성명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 사태 이후 최 위원장은 엠비씨의 비공개 업무보고 회의록 열람을 요청한 국민의힘 박정훈 의원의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회의록을 열람하게 되면 감사의 지장을 초래할 수 있다는 이유를 들었지만 일각에서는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이 공개될까 두려워 숨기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회법 제육십이 조는 심사감사에 지장이 없으면 비공개 회의록 열람을 허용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국회 내에서조차 위원장의 독단적 운영이라는 비판으로 번졌습니다. 여기에 과방위 내부의 피로감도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과방위 소속 사무처 직원 세 명이 과로로 쓰러졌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일각에서는 살인적 일정 운영이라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과방위의 일정은 국회 안에서도 악명이 자자하다고 꼬집었습니다. 과방위 일정 조율 과정에서 최 위원장이 간사들과 충분한 협의를 거치지 않고 독단적으로 일정을 통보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최 위원장 측은 모든 일정은 여야 간사 협의를 거쳐 정해진다며 반박했지만 야당 의원들은 전날 밤 일정 통보를 받는 일도 있었다며 반박했습니다. 이렇듯 상임위원회가 사실상 위원장 개인의 판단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구조는 국회의 협치와 견제 기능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는 지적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이와 같은 연이은 논란 속에서 최민희 위원장은 결국 국정감사 도중 공개 사과를 했습니다. 그는 국민 여러분께 사과드린다며 더 잘 관리하지 못한 제 잘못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사과의 내용과 방식이 오히려 국민의 분노를 더 키웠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그는 딸 결혼식을 두 번 하지 않았고 유관기관에 청첩장을 보낸 적도 없다고 주장했지만 피감기관들로부터 축의금과 화환이 전달된 정황이 이미 확인되고 있어 해명이 설득력을 얻지 못했습니다. 또한 그는 국회 사랑제 예약은 일반인과 똑같은 절차로 진행했다며 아이디로 직접 예약했다고 주장했지만 국민들은 국회의장이 쓰는 공간을 평범한 시민이 예약할 수 있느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결혼식 하루 전까지도 청첩장을 받지 못했다는 여당 의원들의 증언과 실제로 결혼식에서 카드 결제기가 설치돼 있었다는 보도가 이어지며 사적 행사에 공적 공간과 권력을 이용했다는 비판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최 위원장은 자신이 엠비씨 보도본부장을 퇴장시킨 일에 대해서는 과했다는 걸 인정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과의 대상이 국민이 아닌 엠비씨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권태선 이사장이라는 점에서 논란이 다시 커졌습니다. 시민들은 왜 언론 탄압의 피해자가 아닌 엠비씨 내부 인사에게 사과하느냐며 진정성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경찰도 최민희 위원장의 축의금 수수 의혹과 관련한 고발 사건을 접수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서울경찰청 박정보 청장은 사건이 막 접수되어 수사 지휘가 이뤄지고 있다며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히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수사가 본격화되면 최 위원장이 주장하는 청첩장 발송 부인과 축의금 반환 절차의 진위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권의 반응도 미묘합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 정도면 사퇴가 불가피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론의 흐름을 지켜보던 민주당 지도부도 국정감사 종료 후 최 위원장의 거취를 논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미 최 위원장을 뇌물수수와 직권남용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상태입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딸의 결혼식이 아닙니다. 핵심은 공적 권한을 사적으로 활용했다는 의혹, 그리고 논란이 불거졌을 때 책임 있게 대처하지 못하고 변명으로 일관한 태도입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대표로서 공공성과 투명성을 생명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공적 위치를 개인의 편의에 이용하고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며 국민의 신뢰를 저버린 행위로 기록될 것입니다. 결국 지금 국민이 바라는 것은 억지 해명이나 감정적인 사과가 아닙니다. 진정한 책임의 실천입니다. 최 위원장이 정말로 국민 앞에 떳떳하다면 먼저 자리에서 물러나고 모든 관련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공직자의 최소한의 도리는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정치인의 도덕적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 정치의 구조적 병폐를 다시 한번 드러내고 있습니다. 권력의 사유화, 언론 통제 시도, 그리고 공직자에 대한 낮은 책임의식, 이것이 바로 국민이 정치에 대한 불신을 가지는 근본 이유입니다. 이제는 이런 구태를 끝내야 합니다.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사적으로 이용하는 정치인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의 기본이고 정의의 출발점입니다. 감사합니다.